하민이가 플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대요. 먼저 플리가 기쁠 때,
왜 기쁜지 나한테도 말해줬으면 좋겠어. 공유하자.
플리가 슬플 때,
울어도 돼. 다 쏟아. 옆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플리에게 힘이 돼, 힘이 필요할 때,
혹시라도 내가 주변에 없어도 불안해하지 마. 겁먹지 마. 할 수 있어.
매일매일
감사하고 소중해.
하민 씨가 플리에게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볼게요. 먼저 플리가 기쁠 때.
왜 기쁜지 나한테도 말해줬으면 좋겠어. 공유하자.
왜죠? 약간 좀 같이.
네, 왜 기쁜지 저도 궁금해요.
당연히 궁금하죠.
그래서 저한테도 이제 아, 나 이것 때문에 기뻤어 이렇게.
예.
근데 실제로도 그렇게 이제 뭐 버블이라든지 위버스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 많이 보, 해줘, 해주시니까. 예.
그래서 너무 보고 있으면은 귀여워요.
맞아요.
네, 저도 알고 있으니까.
이게 저희도 힐링이라, 힐링이잖아요. 좀 이런 거 보는 게.
네, 그렇습니다.
또, 또 이제 플리가 슬플 때.
울어도 돼. 다, 다 쏟아. 옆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음. 야, 이거는 진짜 든든한 어떤 뭐 나무라고 해야 돼, 그늘이 되어준다는 그런 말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전 언제나 편하게 기댈 수 있는 그런 하민이의 덩치와도 같은 그런 말이었습니다.
<laughs> 사실 슬플 때 뭐 정말 위로를 받고 싶을 때도 있지만 뭔가 혼자만의 그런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걸 기다려준다.
네, 그럴 때 옆에 있어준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이미 되고 <clears throat> 네, 스스로 좀 더 울면서 성장하는 방법을 좀 터득해야지 아픔에도 다음 아픔에도 그 덜 상처받으니까.
묵묵하게. 잘한 친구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유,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플리에게 힘이 필요할 때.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혹시라도 내가 주변에 없어도 불안해하지 말고 겁먹지 마, 할 수 있어 라고.
아, 이거는 그 겁먹지 말라는 게 이제 곁에 있으니까 주변에만 없을 뿐.
네. 네, 그렇죠. 예, 힘이 필요할 때도.
그쵸.
네, 밤비 형 같은 경우에는 정말 혼자 헤쳐나간 법도 너무 잘 알고 해서 뭔가 걱정이 안 되는데 플리 여러분들 또 불안해할 수 있잖아요. 겁먹을 수도 있고.
그렇죠. 사람이니까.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옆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매일매일.
감사하고 소중해.
어, 뭐 이유가 필요 없죠. 이거는 뭐.
이유가 없죠.
예, 감사하고 소중합니다.
네, 그 자체죠.
저희는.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밤비 형도 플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플리가 기쁠 때, 플리가 슬플 때,
나도 기뻐. 나도 슬퍼.
플리에게 힘이 필요할 때,
우린 언제나 함께 있어.
매일매일
가장 멀리 있어 보이지만 우린 언제나 가장 가깝게 있어.
밤비 형이 플리에게 해주고 싶은 말부터 보겠습니다. 첫 질문은 이거였죠.
네.
플리가 기쁠 때.
나도 기뻐.
네.
아, 기쁘죠. 플리가 기쁘면 저도 기쁘고요.
플리가 슬플 때는요?
당연히 저도 슬픕니다.
맞습니다.
네.
또 플리에게 힘이 필요할 때는?
우리는 언제나 함께 있다는 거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네, 매일매일
가장 멀리 있어 보이지만 우리는 언제나 가장 가깝게 있어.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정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라는 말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플리 곁에 항상 어, 보이지 않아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음이 가깝습니다.
네.
저는.
어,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플리가 저 어제도 그런 말을 했거든요.
네.
달에, 달에서 제가 보고 있다고 이런 말을 플리한테 했었는데 그만큼 어, 항상 곁에서 보고 있다는 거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항상 곁에서 지켜주겠다, 막 이런 말이죠.
<clears throat> 네.
이, 아니, 뭔 말인지 알죠?
<laughs> 뭔 말인지 알죠? 어떻게?
네, 어떻게?